안녕하세요. 기장땅부자입니다. 오늘은 기장군 철마면 백길리의 예쁜 주말농장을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할 농장은 위치가 상당히 좋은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먼저 오시는 길입니다. 철마면사무소에서 백길마을 쪽으로 오면 오늘 소개할 농장이 있는데요. 면사무소에서 오면 만나는 진입도로입니다. 이 길로 조금만 가면 백길마을인데요. 농장 동쪽으로 길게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여기가 오늘 소개할 농장입니다. 잠시 하늘에서 농장의 모양을 살펴보는데요. 지금 농장의 모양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농장을 일괄 매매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백오십 평씩 분할해서 매매도 가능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토지의 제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개발제한구역, 상수도 보호구역입니다. 지목은 답, 면적은 천오백십구 제곱미터, 사백오십구 평이죠. 매매가격은 육억입니다. 백오십 평씩 분할하면 필지당 이억 원에 매매할 계획입니다. 평당 약 백삼십만 원 정도 하네요. 이제 지상에서 촬영을 이어가는데요. 제가 농장의 동쪽 가장자리를 따라서 걸어갑니다. 이 농장을 백오십 평씩 분할해서 매매를 해도 전필지가 도로에 접합니다. 도로에 접한 동쪽으로 여러가지 유실수와 조경수들을 심어서 관리를 하는데요. 여기에는 조그만 물덤벙도 있네요.
덤벙 옆이 농장의 북동쪽 끝자리입니다. 이제 쪽 가장자리를 따라서 걸어가는데요. 이 농장에도 여러가지 특용작물을 많이 재배하네요. 여기가 농장의 북서쪽 끝자리네요. 이제 농장의 서쪽 가장자리를 따라서 걸어갑니다. 이 농장은 철마면사무소에서 불과 육백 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위치가 상당히 좋은데요. 누구라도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위치에 비해서 평당 가격도 저렴한 편이죠. 앞에는 농막이 한 동 있는데요. 여기는 지주가 직접 농사를 지을 겁니다. 이렇게 농장을 다 둘러보았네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